자, 다시 이쁜 모습.
거울 앞에 찍어봐. 쳐다보지 마.
동영상 찍었구나.
아니, 이쁜 모습 해야지. 어우, 신이 왜 자꾸 차? 앉, 앉아봐. 자, 사진 찍는다.
그대로 멈춰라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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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,
시간 춤춰봐봐. 맛있게.
요.
사람들 이거 다 빵을 다 먹는 거야. 원래 이걸 주면 이거 주는 건가?
동영상 찍는 거야?
응.
우리 망고스틴 한 오십 개는 먹었어.
이신아.
이거 뭐야? 이거 이름 뭐야?
어, 송아지.
성아 이거 이거 씨앗 없는 거다.
무슨 맛이야?
씨 없는 거. 씨 하나도 없다.
딸기 맛이.
어?
딸기 맛이.
딸기 맛이야?
응.
씨 없지? 말을 씹네.
무한, 무한으로 먹고 간다, 무한으로.
아.
누구야?
신이.
신이가 누구야?
신이.
에이.
아빠 동영상 기계 찍어놓으면은
원래.
요거 사천 원씩 샀는데.
자, 세부의 마지막 호텔 바.
워터프런트.
워터프런트.
막탄.
막탄.
신정한 그 카지노로 유명한.